들으면 구매대행 하기 싫으시죠? 점점점 치열해요. 어려울 겁니다. 앞으로도 치열할 겁니다. 그런데 이렇게 어렵고 치열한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수 있을까의 끊임없는 고민에 오랫동안 준비하다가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파스! 해외 구매 대행의 파괴자 될지 안 될지 한번 지켜보십시오. 제가 오늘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시간이고 또 떨리는 게 여러분한테 심판받는 날입니다. 딱 했을 때 와 하길 바라는 마음이 올라갔는데 딱 끝나는데 표정이 와 이거 어떡하지, 실망한 표정인데 이럴까 봐 잠을 못 잤습니다. 근데 그 결론은 오늘 끝나면 월요일 날 10시에 구파스 하실 겁니까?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. 일괄. 그때 제 400, 12시, 5시 400명 오셨는데 제 목표는 120.